그냥 내 알람 소리 딱 들리면 바로 방, 내 방으로 뛰어와. 우리 아빠 이제 하루 일정. 내 알람 소리가 들리는, 내가 이제 알람 한 개 한 번에 안 깰 수도 있어. 야, 그러니까 <laughs> 알람, 알람 소리가 들리면은 내 방으로 이제 뛰어왔다가 내가 일어난 걸 확인을 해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안 일어났으면 다시 들어가고, 이제 알람이 한 번 더 울려서 내가 어, 어 <laughs> 이러면서 이러면서 깨가지고 이제 어, 응, 응, 응야 뭐 이러면서 이제 기지개 펴고 있으면 후다다닥 뛰어가서 밥 뭐 먹을래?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물어봐. 그러면 이제 아, 지금 나는 막, 막 일어나서 이제 그 입맛이 없어. 왜 사람이 눈 막 뜨면은 막 먹고 싶은 거 없잖아. 그냥 입맛 없잖아. 아, 좀, 아, 좀 기다려봐. 아, 밥 안 먹고 싶어. 이러면은 <laughs> 다시, 다시 그냥 기다려. 일단 이렇게 거실 소파에 앉아가지고 기다려. 양치하고 나오면은 밥, 밥 안 먹을 거가. 아, 뭐 먹지? 아, 이제 좀, 이제 좀 슬슬 밥 먹을까? 이러면 이제 아빠 메뉴를, 가능한 메뉴를 쓱 읊어. 소고기 국밥 포장 가능. 집에 무슨 라면 구비, 무슨 볶음밥 볶기 가능. 이러면서 이제 가능한 메뉴를 쓱 다 훑으면 이제 거기서 내가 이제 초이스해. 아, 소고기 국밥. 아, 좀 헤비한데. 아, 아, 볶음밥. 아, 어제 먹었는데. 아, 그럼 이제 내가 좀 계속 고민하고 있으면은 내가 마음에 드는 메뉴가 없다는 걸 깨달은 아빠가 삼겹살? 삼겹살은? 이러면 아, 삼겹살. 아침부터 삼겹살? 아, 그러면 비빔면에 삼겹살? 그러면 어! 어! 비빔면 있다! 이러면서 이제 바로 그냥 물 끓이고 이제 막 <laughs> 삼겹살 꿀 굽고 <laughs> 한 십 분 만에 대령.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밥 먹는 동안에 내 방 청소기 돌리고 <laughs> 방음 부스 청소기 돌리고 내가 어제 먹었던 물병 치우고 음 테이블 닦고 키보드 키보드 닦고. 아니, 우리 아빠는 같이 안 먹지. 우리 아빠는 이미 먹었지. 진짜 먹었지. 그거 알죠? 원래 아저씨들 출근 시간에 딱 생활 루틴 맞춰져 있어가지고 출근 안 해도 딱 그 시간에 일어나는 거. 어, 우리 아빠는 이미 새벽부터 일어나서 밥 먹고 있다고. 그치, 뭘 겸상을 못해. 나 그 정도는 아니야. 나는 막, 나는 막 식탁에서 먹고, 어? 우리 아빠는 막 저기 뭐냐, 앉은뱅이 밥상에서 먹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, 저. 어? 그러고 나서 이제 나 스튜디오 갈 일 있으면 또 대기하다가, 어, 태우러, <laughs> 태워주고, 태우러 가고, 음. 그리고 갔다 와가지고 나 또 뭐 어디 노- 녹음실 갈 일 있으면은 또 녹음실, <laughs> 녹음실 태우러, 태워다 주고. 지금 내 네일샵 가는 것도 이제 태웠다가 내일 끝나는 시간 자기가 이제 알아서 예측해가지고 와서 기다렸다가 내일 끝나면 이제 다시 태워가지고 녹음실 데려다 주고.
금자야. 금자집에.
<laughs> 근데 가는 길에 이제 배고파. 가는 길에 배고프면 토스트집 잠깐 들려가지고 이제 토스트 팩 <laughs> 포장해서 이제 같이 차에서 먹고. <laughs> 월급 얼마 드리냐고요? 안 줍니다. 왜요? 가족끼리 월급 줘야 돼. 뒷바라지 하는데?
나, 나도 우리 아빠 아프면은 내가 다 해줄 거야. 근데 우리 아빠 건강해서 그래. 우리 아빠는 좋아서 하는 일이야. 그 너희도, 니- 니네도 딸 낳아봐. 나 같은 딸. 좋아서 알아서 다 하게 되어 있어. 아님 말고.